안녕하세요. 뭐즐튜브 민트초코입니다. 오늘은 태극기를 접어볼 건데요. 준비물은 빨간 색깔 색종이와 파란 색깔 색종이를 준비해줍니다. 이 색종이 한 장에 반에 반을 잘라서 해준 겁니다. 그래서 색종이 한 장에 4분의 1쪽입니다. 그리고 이제 하얀 색깔인데요. 이 하얀 색깔 앞뒤 없는 종이를 세로는 9cm, 가로는 12cm를 잘라줍니다. 그리고 이 검정 색깔 사인펜으로 이 끝에 문양을 그려줄 거예요. 먼저 빨간 색깔로 반을 접어줍니다. 펴서 반대쪽으로도 접어주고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여기 세 면만 해줍니다. 이 한 면을 남겨두고 이거를 옆으로 꺾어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 다 했으면은 이 부분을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바로 위로 올리고 여기 끄트머리를 여기와 맞춰줘. 그리고 뒤에 면에 접어주고 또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 선까지 맞춰서 위로 접어주고 똑같이 반대로 뒤집어서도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이렇게 위에 해 쪽을 완성했는데요. 이제 이 바다 쪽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을 접고 또 반을 접고 주머니 방석 접기를 접고 이쪽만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고 이쪽을 위로 올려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모서리를 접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집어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 바다와 해가 됐는데요. 이제 이거를 크로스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붙여주었는데요. 위에는 해, 아래는 바다로 붙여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건곤감리는 제가 이거는 색종이로 했는데 이거는 이번에는 사인펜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건곤감리까지 완성을 시켰습니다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